오늘 저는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교육이라는 제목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문맹률은 아주 낮은 나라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이 글을 읽을 수 있고 쓸 줄을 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까지 사실상 의무 교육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고등교육까지 받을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교육열과 함께 한류가 세계 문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은 130년 전만 해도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19세기 조선 말기에는 백성들의 문맹률은 78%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글을 알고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양반에 해당하는 5%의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 한자를 사용하였기에 백성들은 글을 알지 못했습니다. 글을 모르니 처벌을 받아도 한자로 된 법을 읽지 못하고 하소연할 곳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1884년 알렌 선교사님을 비롯해 1885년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언더우드 선교사님 등 서양의 선교사님들이 들어오면서 한글이 급속도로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의 성경을 보급할 수 있을까 고민하였다고 합니다. 한자를 사용하자니 그렇게 되면 중국 성경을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 그렇다고 한문으로 성경을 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조선시대에 그렇게 언문이라 천시하던 한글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양의 선교사님들은 한글의 우수성을 간파하고 성경을 한글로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글의 문법과 띄어쓰기까지 만들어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쓰는 띄어쓰기도 다 선교사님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글 학자인 주시경 선생님도 서양의 선교사님들이 세운 배재학당을 다닌 분입니다. 그러니 선교사님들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인 것입니다. 성경이 한글로 보급되면서 우리 글자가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글을 알기 시작하니 우리 민족이 깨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1919년 기미년 3월 1일에 대한독립 만세를 외칠 수 있었던 것도 한글을 통해 민족의식이 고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나라뿐만 아니라 개인도 교육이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교육을 하냐에 따라 나라의 흥망성쇠가 달려있고 개인의 발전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교육이란 무엇이며 주님이 원하시는 이 시대의 교육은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말씀 교육은 어릴 적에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쓴 서신서 중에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서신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마의 지하 감옥에 2차 투옥되어 죽음을 앞둔 바울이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 사역에 대한 중요한 것을 상기시키고 겨울이 오기 전에 속히 오라 편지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바울에게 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로마에 큰 핍박이 오고 겨울이 다가오기 때문에 배가 뜨지 않아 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디모데의 그런 사정을 알면서도 보고 싶은 마음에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렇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 후서에서 디모데에게 목회 사역 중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육입니다. 목회에서 교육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에서 교육이 빠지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교육은 영어로 education입니다. Education은 원래 라틴어 educare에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e는 밖으로, educare는 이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education은 학생의 선천적인 소질이나 잠재력을 이끌어 바람직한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잠재되어 있는 능력을 밖으로 끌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잠재되어 있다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속에 숨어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오스트리아의 학자 프로이드는 무의식의 세계가 의식의 세계를 지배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슈퍼 에고를 이끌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사람에게 잠재된 능력이란 무엇일까요? 성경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은 6일 동안 천지창조를 마치시고 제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아담에게 복을 주시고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아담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알고 있었어야 했습니다. 창세기 3장 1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그 이름이 되었더라. 하나님은 모든 생물들을 아담에게 이끌어 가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지어 부르는지 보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부르는 대로 각 생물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담은 모든 생물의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이는 대단한 능력입니다. 아담이 이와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의 1% 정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1%의 능력보다 조금 더 사용하면 천재라 불리웁니다. 라이트 형제는 새가 나는 모습을 착안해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비행기는 더 발전해서 새보다 더 빠르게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새를 만들 수 없습니다. 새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비행기를 만들어도 새는 못 만드는 것이 사람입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만드는 것이 쉬울까요? 새를 만드는 것이 쉬울까요? 그야 당연히 새를 만드는 것이 더 힘듭니다. 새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비행기는 사람이 만들 수 있지만 이 세상에서 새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지금 로봇을 만들어서 인공지능이라고 하지만 그것도 걸음마 단계입니다. 완벽한 사람을 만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이처럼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로 인하여 모든 생물을 다스릴 권세마저 잃고 말았습니다. 땅은 아담으로 인해 저주받고 엉겅퀴와 가시를 내었습니다. 그러니 땅이 저주받은 것은 땅이 더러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죄 짓는 사람이 넘쳐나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땅은 황폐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따르는 복된 사람이 많아지면 그 땅은 복된 땅이 되는 것입니다. 땅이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문제인 것입니다. 복된 사람이 많은 곳에는 그 땅은 복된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사람이 많은 땅에는 그 땅은 저주받은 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미국의 발명왕이라 불리는 에디슨은 목공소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 초등학교에 들어갔지만 산만한 아이로 낙인이 찍혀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어머니가 그를 집에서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가난한 집이었음에도 어머니의 가르침을 받고 뛰어난 발명품을 개발하는 발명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활에서 쓰는 전구가 그의 작품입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1%의 영감이 없으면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말하는 1%의 영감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창조적인 생각입니다. 아담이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지었던 것처럼 창조적인 생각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일반 대학을 다닐 때 4학년 때 영화의 이해라는 수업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수업에는 영화 감독님이 직접 교수님으로 오셔서 가르치셨습니다. 보면은 유명한 감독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말고사 시험 문제는 자신이 만들고 싶은 영화의 모티브나 줄거리를 A4 용지 한 장에 요약하여 쓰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시험이 나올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감독님은 독창적인 생각일수록 점수를 잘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당히 독특한 내용을 써서 A 플러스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A4 용지 한 장의 줄거리가 영화를 만드는 모티브가 됩니다. 그 줄거리를 잘 활용하여서 영화를 만들면 몇백억의 수익을 나오는 영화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대는 창조적인 생각 하나가 몇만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창조적인 생각은 바로 성경에서부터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또 어려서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생성과 그리고 성경의 역사를 통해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다 들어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나라의 정치를 들여다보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다 드러납니다. 저같이 경제의 지식이 없는 사람도 성경을 보면 세상 경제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경은 어려서부터 배워야 합니다. 사람은 어려서부터 배운 것은 평생 잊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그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말씀 교육을 받으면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신앙을 가졌는데 중고등학교 때 열정적으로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말씀 본 것이 지금에도 남아있습니다. 그러니 어릴 적부터 성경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예수님을 믿는 신앙 안에 두어 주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교육은 어릴 적부터 하는 것입니다. 둘째, 말씀 교육은 신앙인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해 줍니다. 초기 기독교 신앙교육은 케리그마와 디다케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케리그마는 말씀이고 디다케는 가르침입니다. 쉽게 말하면 케리그마는 설교이고 디다케는 교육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설교와 교육이 병행될 때 건강한 교회로 세워집니다. 교회에 설교만 있고 교육이 없다고 해서는 안 되고 교육만 있고 설교만 있어서도 안 됩니다. 보통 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고 또한 주일학교나 교회학교에서 아이들을 말씀으로 교육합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쉽게 말하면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며 허물을 고치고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시키는데 유익한 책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모데가 어려서 읽었던 성경은 바로 모세오경입니다. 모세오경은 모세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쓴 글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받으면 진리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잘못된 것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만약 믿음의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간다고 할지라도 다시 수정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잘못된 행실로 계속 하다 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마지막에는 지옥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때 성경은 믿음의 사람을 옳은 길로 이끌어 줍니다. 어머니가 가르쳐 주셨던 그 성경 구절이 그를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우리아마저 최전방에 배치하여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을 떠나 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이 다윗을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그를 일깨웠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또한 성경은 위로 교육하기 위함입니다. 이 시대는 혼란의 시대입니다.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구분이 잘 되지 않는 때입니다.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목사님들께서 설교를 하면은 다양한 설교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서로 자신이 옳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말씀 교육을 통해 어떤 것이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고 옳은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시대의 교육은 아이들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을 보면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색깔에 대해서 묻습니다. 너는 무슨 색깔이니? 너는 무슨 색깔이니? 우리 아들은 파란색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남자는 파란색 계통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분홍색 계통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남자도 분홍색 계통을 좋아할 수 있고 여자도 파란색 계통을 좋아할 수 있습니다. 색깔이야 자신의 취향이니 어떤 색을 좋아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물음에 더하여 더 나아가 너는 남자니 여자니? 라는 질문으로 확대됩니다. 하나님이 남자로 태어나게 해 주셨으면 남자고 여자로 태어나게 해 주셨으면 여자입니다. 부모님이 낳아주신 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교육입니다. 그런데 남자로 태어났어도 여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여자라고 합니다. 여자로 태어났어도 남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남자랍니다. 이는 창조 법칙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대선 후보는 남녀를 구분하지 않는 성중립 화장실을 학교에 설치하겠다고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는 성경의 남자와 여자의 개념을 무너뜨리는 교육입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된다고 하면은 그것을 공약했으니 이룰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학교에 들어오면 학교는 무너지고 맙니다. 그런데 해외에서는 성별 없는 화장실에서 성범죄가 일어난 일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이 여성이라고 생각하는 남학생이 학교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여학생을 성폭행한 사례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교육이 무너지면 가정도 무너집니다. 교육이 무너지면 교회도 무너집니다. 교육이 무너지면 나라도 무너집니다. 믿음의 성도님들이 대부분 교육을 학교에 다 맡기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의 시대가 걱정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을 세상에 다 빼앗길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공약을 내세우는데도 이를 지지하는 교인들이 있고 목회자도 있다고 하니 통탄할 노릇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이 교회에서부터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말씀 교육을 놓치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을 세상에 잃게 되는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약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녀들을 가르쳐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해 주어야 합니다. 셋째, 말씀 교육은 언어 교육과 병행할 때 오류에 빠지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여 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선한 열매를 맺는 것처럼 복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많으면 가정도 복되고, 복 있는 성도들이 많으면 교회도 복되고, 복 있는 백성들이 많으면 나라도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각자 각자가 복 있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이 가면은 그 복 있는 사람이 어디든지 간에 하나님의 복이 그곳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 교육은 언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말을 통해 가르치는 인간의 언어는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의 말은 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른 언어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바른 언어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의 사람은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 자녀에게 성경을 많이 읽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글로 읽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로 읽어야 합니다. 특히 이 시대에는 세계 공용어라 불리는 영어로 읽는 것이 중요한 때입니다.
지금과 같이 다양한 신앙이 난무하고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기 어려운 시대에 목회자는 원어 성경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를 통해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됩니다. 어떠한 이단의 공격에도 그것을 대처할 수 있고 그 말씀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 한글뿐만 아니라 영어 교육을 시켜야 하는 때가 왔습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글로벌 시대로 영어를 하지 않으면 취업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요즘은 미국에 있는 대학의 학위도 사이버로 지금 따고 있다는 고 합니다. 그러니 영어만 알 수 있으면 미국에 있는 대학의 학위도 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것입니다. 그리고 학력 인플레이션이 온 시점에서 영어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고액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도 우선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사람이 학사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기본 석사는 해야 되고 석사학위 받은 사람도 취업이 안 돼서 박사를 땁니다. 박사를 따도 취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취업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없는 살림에 고액의 과외비를 내고 교육시키기는 어렵습니다. 돈이 있다고 하면 고액의 과외비를 내서라도 교육을 시켜야겠죠. 그런데 과외비가 없으면 빚져서 교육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빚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영어 성경을 교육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은 보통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교육하기 시작하는데 언어는 10살 미만에서 시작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전 교회 시대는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만 강조했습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기도와 말씀과 찬양 교육과 더불어 세상의 모든 학문을 다 공부하고 알아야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처럼 정치, 경제, 사회에서 어려움을 겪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되고 무장된 지도자를 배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과 하나님 앞에 정직한 지도자를 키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2년간 교회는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라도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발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교육은 성경을 다양한 언어로 공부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정치인 중에 자사고나 외국어고를 없애려는 공약을 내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식은 외국어고나 자사고에 다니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기 자식은 외국어고나 자사고에 다니고 있는데 외국어고나 자사고를 없애겠다고 합니다.
중국의 공산당은 반미를 외치면서 정작 자기 자식은 미국의 명문대학인 하버드 대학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치인들의 교육에 대한 모순된 생각입니다. 이건 열심히 교육시키라 하고 남의 자식은 교육하든지 말든지 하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의 말을 따라다가는 우리 자녀들의 교육이 뒤처지고 낙오되고 맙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대에 깨어있는 성도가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교육에 깨어있는 성도가 바로 이 시대를 이끌어갈 성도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자녀를 키우고 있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교육은 어릴 적에 하는 것입니다. 말씀 교육은 어린 자녀들에게 올바른 신앙의 가치관을 형성해 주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교육은 성경을 영어나 헬라어, 라틴어, 히브리어 등 여러 언어로 읽을 때 오류에서 벗어날 수 있고 이단의 공격에서 이겨낼 수 있고 주님이 명령하신 선교의 사명까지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금요 차례 예배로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여 더욱더 은혜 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악하고 음란한 이 시대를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되 특별히 어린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교육을 통하여 신앙교육을 시키게 하여 주시고 언어교육을 통하여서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30만 목회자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5만의 교회 다시 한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